오늘 이재명 대통령은 일 심에서 무죄를 받으면 항소하지 않아야 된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. 대통령이 그런 것까지 정해야 됩니까? 범죄 혐의자야 좋겠죠. 범죄 피해자는 생각 안 합니까? 신체적이고 재산적이고 정신적으로 막대한 피해 입은 피해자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일 심 판사가 만약에 잘못 판단해서 무죄가 나면 항소도 하지 않고 그대로 빠져나가도록 그냥 둬야 됩니까? 이렇게 하니까 국민주권 정부가 아니라 범죄자 주권 정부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. 왜 재판에서 항소하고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그런 것에 대통령이 관여합니까? 대통령은 미국과의 관세 협상, 국정자원 화재 수습 이런 거 해야 됩니다. 국정자원 화재 나고도 이틀 동안 아무 얘기도 없었잖아요. 민생과 국익에 직결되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왜 사법이랑 재판 얘기만 하고 있어요?